국내 연구진이 식물에서 줄기세포를 배양했습니다. 값싸고 빠르게 항암제를 생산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은정 과학전문기자입니다.
식물의 줄기세포는 동물에 비해 그 양이 적고 주변이 단단한 세포로 둘러싸여 분리하기가 힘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국내 한 벤처기업이 세계 처음으로 주목이라는 나무에서 줄기세포를 분리하고 대량 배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사람으로 치면 골수에 해당되는 식물의 형성층에서 성장과 재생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세포를 찾아낸 것입니다. 주목은 항암제 파크리탁셀 성분을 가진 나무로 앞으로 연구팀은 줄기세포를 대량 배양해 항암제의 원료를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
항암제로 활용될 수 있는 어떤 천연 물질들을 저희가 생산해낼 수 있고, 자연계에서는 아주 극미량 존재하는 어떤 물질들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, 또한 신규 물질도 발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어집니다.
또 산삼 등 유용식물에서도 고부가가치의 소재를 개발하는 데 식물줄기세포가 활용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영국 에딘버러 대학과 공동 연구한 이번 연구 결과는 영국의 과학 전문지 네이처 바이오테크놀로지에 게재됐고 관련 특허도 세계 열다섯 나라에 아흔여섯 건이 출원됐습니다. KBS뉴스 이현정입니다.